자, 사백사십칠 번이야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일차 함수 에프엑스가 f는 f inverse가 성립하고 f의 삼은 이를 만족시킨대. 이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x절편을 m, y절편을 n이라고 할 때 m 더하기 n의 값을 물어보지. 그럼 뭐? 그냥 fx 구하라는 거지. 됐지? 자, 앞에서도 했었어. 지금 f랑 f 인버스가 같다라고 하는 이 형태를 다루지. 이 형태는 우리가 뭐 f랑 f 인버스가 같다라고 하는 걸 있는 곧이곧대로 첫 번째 맞지? F랑 f 인버스가 같다. 열심히 f inverse 같다고 f 인버스를 구해서 f랑 f 인버스가 같다라고 하는 식을 두거나, 두 번째 양쪽 f를 취해버려. f.f라고 하는 건 f.f 인버스이고 맞지? 그럼 얘가 항등함수가 되잖아. 항등함수가 되니까 양쪽 x를 취해버리면 f.f의 x라고 하는 건 i의 x가 되어서 얘가 x가 되거든. 그래서 요 두 가지 과정으로 처리를 해. 맞지? 그래서 계산 과정은 이 번이 훨씬 더 좀 편하거든. 그래서 앞에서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다 했었지? 그래서 지금도 일 번하고 이 번으로 다 한번 풀어볼게. 됐지? 자, 일단 일차 함수가 에프엑스가 f랑 f 인버스가 같고 그 다음에 f의 삼은 이래. 맞지? f의 삼은 이니까 우리가 뭐가 돼? f의 x라고 하는 거를 삼을 넣으면 이가 나온다라고 하는 건 뭐 y 값에 대해서 a에 ax 플러스 b라고 두고, 맞지? 그냥 별 생각 없이 y로 두자. 맞지? Y는 에프엑스인데 그 y가 뭐 ax 플러스 b라고 두자고. 됐지? 자, 이 상황에서 우리는 뭐 첫 번째 y는 얘가 에프엑스인데 할 건 첫 번째 f의 삼은 이래. 맞지? 첫 번째 f의 삼은 이래. 그럼 x자리에 삼을 넣어서 y 값이 이가 되니까 뭐 여기다가 f의 삼은 이란 걸 쓰면 이라고 하는 건 삼 에이 플러스 b지. 자, 이 상황에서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 다음 뭐 f랑 f 인버스가 같대. 그럼 y는 f, 즉 y는 ax 플러스 b의 inverse를 한번 구해보자고. 맞지? 좀 일반화된 공식이 있긴 하지, 실제로는. 자, 이 항에서 정리해버리면 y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건 ax, 맞지? 그 다음에 정리해버리면 우린 x는 얼마? a분의 일에 y 마이너스 b, 맞지? 그래서 위에 있던 식이 우리가 y는 에프엑스였다면, 여기가 y는 에프엑스였다면 우리는 지금 한 게 x는 뭘로 고친 거야? x는 뭐야? f 인버스의 y로 고쳤고 그 다음 뭐 해야 돼? xy 위치를 바꿔야 되지. 그래서 y는 f 인버스의 x로 위치를 바꾼다고. 그래서 y는 뭐 a분의 일에 x 마이너스 b로 쓸 수 있지. 자, 그럼 y라고 하는 건 a분의 일을 분배해버리면 a분의 일의 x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. 그러면 뭐 여기 있던 f랑 f 인버스가 같다라고 하는 건 이 식이랑 뭐랑 같아야 돼? 이 식이랑 같아야 되지. 되지? Y라고 하는 건 뭐 ax 플러스 b랑 같아야 된다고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아야 돼. 되지? 따라서 뭐 a분의 일이랑 a랑 같아야 되고 마이너스 a분의 b랑 b랑 같아야 되지.
됐지? 자, 이 상황에서 우리는 뭐 여기 있는 얘 이라고 하는 건 이라고 하는 건 삼 에이 플러스 b를 연립해서 생각을 해야 돼. 맞지? 따라서 좀 정리를 해버리면 우리가 뭐 a 양쪽 곱해버리면 a의 제곱은 일이 돼야 되고, 그럼 a 제곱 일이라고 하는 건 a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지. 맞지? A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인데 a가 일이 돼버리면, 맞지? 첫 번째 a가 일, a가 일이 되어버리면 쭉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b는 b거든. 그래서 얘는 뭐가 돼? b는 제로가 돼야 돼. A가 일이면 b는 제로. 자, 근데 얘를 만족해야 되잖아. A가 일, b 제로 안 되잖아. 맞지? 뭐 삼 더하기 제로는 이 안 되지. 그래서 안 되지. 그래서 a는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네. A는 마이너스 일을 넣어버리면 여전히 b는 b지. B는 b 성립을 하네. 따라서 우린 뭐 a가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겠다라는 걸 알 수 있다고. 적어두자. 맞지? A가 마이너스 일. 따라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되겠지. 어디? 여기다가. 그래서 마이너스 일 넣어버리면 b는 마이너스 삼, 아니, b 더하기 맞지? 얘는 뭐 이렇게 적어야지. B 더하기 마이너스 일을 넣어버리면 얼마? 마이너스 삼은 이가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을 이항해버리면 오가 되지. 따라서 b라고 하는 건 오라고. 맞지? 따라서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일, b는 오라고. 맞지? 따라서 f의 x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지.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어. 됐지? 따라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고 얘의 x절편 m, y절편은 x절편, y절편 구하래. 맞지? 따라서 x절편은 뭐 y에다 영을 넣어야 되지? Y에다 영 넣으면 얘가 y잖아. 그래서 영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고 이항해버리면 x는 오. 그 다음 y절편은 y절편은 x에다 영 넣어야 되고 x에다 영 넣는 거 뒤에 남아있는 거잖아. X에다 영 넣어버리면 뭐가 나와? Y는 오가 나오지. 그래서 y는 오. 따라서 y절편은 오. X절편, y절편 둘 다 오네. 둘을 합쳐버리면 십. 따라서 답은 사 번. 자, 근데 이렇게 항상 얘기하는데 F랑 F 인버스를 곧이곧대로 F inverse 쭉 계산을 한참 이렇게 풀어야 돼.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, 그래도 조금 더, 조금 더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나왔던 게 F랑 F를 합성하는 방법이야. 그래서 지금 풀이 과정을 한번 다시 한번 비교해봐봐. 똑같은, 답은 똑같이 나올 거야. 근데 풀이 과정을 한번 비교해보면 실전에서 이번 쪽이 조금 더 빠르긴 해. 그래서 이번 쪽을 조금 더 실전 상황에서 문제 풀 때 추천을 하거든. 자, 한번 볼게. 자, 뭐냐면 f의 x라고 하는 걸 ax 플러스 b로 둘 거야. 근데 우리가 할 건 뭐 f f의 x라고 하는 게 뭐 결과적으로 x인 거를 보고 싶다고. 그러니까 뭐 f fx라고 하는 건 뭐 우리는 f의 f의 x이고 맞지? 그러면 f의 fx는 f의 뭐 ax 플러스 b지. 그래서 괄호 안에 ax 플러스 b가 있잖아. 우린 괄호 안에 x가 있으면 여기 x가 있으니까 f의 ax 플러스 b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괄호 x 자리에 ax 플러스 b를 쓰면 되니까 a 곱하기 x 자리 뭐 ax 플러스 b, ax 플러스 b라고 쓰고 여기 더하기 b. 맞지? 얘가 f, fx라고. 전개해버리면 a 제곱의 x 더하기 ab 더하기 b가 되지.
맞지? 근데 얘가 뭐가 된다고? X랑 같아야 된대. 그럼 뭐가 돼야 돼? X는 일 곱하기 x 더하기 제로지. 그래서 왼쪽 오른쪽 식이 같다라고 하는 계수비교법, 항등식의 계수비교법 써서 뭐 얘가 일, 얘가 제로가 되는 거지. 맞지? 그래서 뭐 그냥 a제곱은 일, ab 더하기 b는 제로. 맞지? 그래서 아까 식에서 보면은 우리가 맞지? 어 여기 여긴 a의 제곱, 여기 양쪽을 곱해버리면 a제곱은 일이잖아. 맞지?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식 정리하면 어차피 여기 있는 양쪽에 a를 곱해버리고 이항해버리면 정리해볼까 아니면? 맞지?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는 b거든. 그래서 양쪽을 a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b는 ab거든. 그래서 ab 더하기 b는 제로야. 그래서 여기는 이 식이랑 같지? 맞지? 그래서 식의 유도 과정, 계산 과정을 보면은 쭉 한번 적히긴 하지만, 맞지? 어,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내려올 때 계산 양을 보면은 오른쪽이 조금 더 짧은 것 같아. 맞지? 조금 더 짧아서 실전에서는 요걸로 시간을 조금 더 아끼라고 얘기를 하거든. 그치? 근데 뭐 둘 다 한번 알아봐야 되고. 그치? 따라서 나머지는 다 똑같아. A제곱이 일이니까 우리는 A는 풀마 일인데 그 중에 뭐 플러스 일은 안 됐었지. 일을 넣어버리면은 일을 넣어버리면 B가 제로가 나왔거든. 그래서 안 됐어서 A는 마이너스 일이었고 계산해보니 뭐 B라고 하는 거 뭐가 나왔어? B라고 하는 건 오가 나왔지. 그래서 이렇게 쭉 계산했었다고. 됐지? 그래서 X절편은 오, Y절편은 오 똑같이 나오고. 됐지? 따라서 절편은 오, 오니까 합치면 십이 될 거고. 됐지? 끝.